갑니다. 자, 예, 360 카메라예요. 얼굴 다 나온 멋있는 멋쟁이 핸섬맨들. 자, 저 이겁니다.
사장님 뭐 드신 분이요?
저 아리랑 360 TV. 예. 하실 말씀 있어요. 이 단체 이름이 뭡니까? 단체 이름이 뭡니까? 자신감이 없다. 이 멋쟁이 최고
무엇이 어쩐다고?
여기 어르신 왔어, 어르신.
잘 나가는 오토바이 타고 다니신 분들이.
에, 뭐요?
이 팀 이름이 뭡니까?
그 이름, 클럽.
광주의 명문 클럽.
강주의 할리 데이비슨 뭐 기종이 어떤 종류 다양하게 있습니까?
스트리트 글라이드 15호 붙어서 블랙아웃까지 전부 15호만 총 붙다.
아, 예, 야. 그럼 자랑 한번 하시죠. 이 팀의 이름이 뭡니까?
아, 우리는 이름도 다르고 성도 다르고 혈액형도 다르고 엄마 뱃속에 나온 사람도 다르는데 전부 다 해서 우리는 회원들끼리 서로의 화보고 동호회에서 선후배 관계 즐기면서 타는 거.
아, 영리하시네요. 과학자시네요, 과학자. 예. 야, 멋있다.
명문 클럽 화이팅!
아, 멋쟁이들, 최고의 멋쟁이들.
오케이.
남자의 로망을 즐기신 분들이고, 아주 근데, 이름이 뭐냐, 이거예요.
Thank you.
무슨 팀? 광주 무슨 팀?
아, 광주의 유대한 명문 클럽!
야, 명품은 그냥,
명문 클럽, 명문 클럽.
뭐, 아, 클럽이에요.
예.
할리 데이비슨 명문 클럽? 아, 예, 아유, 이렇게 멋있는 분들과 딱 이렇게 한 자리에 있으니까, 그냥, 예, 이제 막, 속에서 막 넘쳐납니다. 막, 기쁨이. <laughs> 아니, 지금 다 들어가.
바이크를 좀 찍어주세요, 바이크를.
사장님 얼굴, 이제 사모님들한테 거짓말 못해도 돼. 어디, 예?
라이브예요? 라이브요, 아니면?
자, 좀 더 제가 편집 올려요.
아니지, 이제 집에 와서
편집하고. 바로 올라가요. 1시간 후에 올라갑니다. 예, 예. 자, 노래도 불러야 되니까 한 2시간 후에 올라가나 모르는데. 이제, 와, 예.
올라가요? 올라가요?
다 올라가요. 다 찍어, 다 찍어.
아,
자, 아리랑 360 TV 쳐보십시오. 유튜브에서. 제가 원하는 건 구독이야, 구독. 한 100 몇 개 있는데, 어제, 예, 아리랑 360 TV. 예, 예. 구독. 예. 지금 차 다 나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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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 어떡해. 국내산이 아닌데.
가셔가지고 저 앞에 빨간 차 좀 잘 찍어주세요.
아, 빨간 차, 저, 앰뷸런스 아니요?
아닙니다. 그 차가 제일 비싼 8,300짜리가 저 앞에 차 빨간 차예요.
앰뷸런스, 포리스 아니, 포리스. 포리스 인도 받고 다니는 거 아니요? 아, 씨. 아, 멋쟁이 오토바이들. 아, 씨. 광주의 명문 클럽이 와가지고 이렇게 가우대에서 빛을 내고 있습니다. 아, 예. 진짜 가오를 내시네. 아, 멋쟁이 오토바이들. 저 최고의 잘 나가는 오토바이. 아, 1억 다 된다네, 이 오토바이. 1억 다 되는 오토바이입니다. 난 빨간색이라니까 앰뷸런스인 줄 알았더만. 아, 1억 다 되는 오토바이. 야, 신기하네. 놀랬습니다. 이런 오토바이도 있다는 것을. 아, 뭐 내비게이션, 뭐 전자 시스템 다 갖춰졌습니다. 최고네, 최고. 아, 씨. 최고. 아주 멋있습니다. 아주 멋있어. 아, 광주의 명문 바이크 할리 데이비슨 팀. 아, 광주의 명문 팀인가? 하여튼 이 가우더를 빛내는 분들이 오셨네. 아, 원래 남자들의 로망, 남자들의 꿈, 남자들의 희망, 모든 것을 갖고 계신 분들이네. 아씨, 부럽네요.
사장님 나 원샷 좀
멋지십니다.
예.
원샷 좀 찍어줘.
아, 바로 들어가요, 바로.
여보 사랑해.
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여보 사랑해.
그런데 저 누드가 나와야 돼. 얼굴이 가려지면 좋겠어. 누드가 없네. 얼굴 다 벗어야지. 누가 누군지 몰라. 누가 누군지 몰라. 누가 누군지 몰라. 아리랑 360TV입니다. 아, 사장님 뭐 딱 벗어야지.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저 그걸 원하는 거예요. 아니, 뭐, 광주의 명문팀, 예, 최고이죠, 최고.
광주의 할리 데이비슨 명문 클럽.
예, 그렇게 문자 쓸게요. 예, 예.
혼자 타시는 분도 명문으로 오세요.
회원 모집 뭐 그런 거 없습니까? 회원 무력, 뭐.
여자들만 모지 와요.
<laughs> 역시, <laughs> 아, 이제 안 너무 초과했습니까?
순놈은 끝.
이제 방출해야 돼, 방출. 까딱 하루 안 나오면 방출하시겠네. 조심하시오. <laughs> 예, 오라이, 오라이.
순놈을 못 오라.
<laughs> 예, 조화를 이루셨네. 조화를 못 이루셨네. 예, 저 장미꽃들이 없는데, 예, 장미꽃이 없어. 조화를 이루셨네. 감사합니다. 아리랑 360TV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2시간에 올라옵니다. 예. 바로 올릴게요. 예.